자, 두 번째로 그러면 어떤 과정을 통해서 건축이 진행되는가를 보면 첫 번째로 계획, 두 번째 설계, 그 다음에 시공.
네. 네. 설계, 시공,
자, 그런데 계획은 누가 세워?
건축주,
그렇지, 건축. 그럼 설계는 누가 해?
아니, 건축사,
그렇지. 그런데 건축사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했지, 그지?
건축주와 함께 <laughs>
그렇지, 건축주와 함께 하는데 건축사하고 해야 되는 이유는 법으로 그렇게 돼 있어. 그래서 건축허가나 신고를 받아야 되는 건축물은 건축사가 건축물 설계를 해야 되고, 시공은 당연히 건설사.
전문가, 건설사,
60평을 초과하는 건물이거나 단독주택을 제외한 주택은 다 건설사가 공사를 해야 돼. 자, 그럼 건축계획부터 보도록 하자. 건축계획의 순서는 첫 번째 시장조사, 두 번째로 규모 검토, 세 번째로 예산공사비, 공사비가 얼마나 나올까, 수익성, 그 다음에 자금계획, 그렇지.
검토, 분석하고 <laughs> 어디서 조달을 할지.
그 다음에 진행계획, 언제 시작해서 언제 끝날 건지, 설계자는 언제 찾고, 설계는 얼마 동안 하고, 시공사를 어떻게 찾고, 이거에 대한 진행계획을 세워야 되고, 그 다음에 건축사를 찾고.
네.
자, 그런데 건축이라는 과정은 건축주가 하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선택하고 결정을 해야 돼. 그래서 선택과 결정은 건축의 주인인 건축주가 해야 될 일인 거야. 다른 누군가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야.
선택과 결정의 연속이네.
그렇지. 계속 선택하고 결정하고 선택하고 결정, 그 결과들이 건물로 나오는 거고, 이 건축 계획을 세우는 과정은 첫 번째가 건축의 목적. 왜 내가 건물을 지으려고 하느냐, 건물 지어서 무엇을 얻을 거냐를 먼저 정해야 되고, 그러고 나서 결정의 우선순위를 정해야 돼.
왜? 그렇죠. 네.
그래서 내가 첫 번째 세운 건축의 목적에 따라 목적을 위해서 어떤 게 더 중요하냐. 상가주택이면 1층 상가, 나머지 2, 3층이 주택이다. 그러면 1층 상가가 중요한지 2, 3층의 주택이 중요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우선순위를 결정을 해야 돼.
2층 중요한지.
이것을 미리 정하는 시기가 건축계획 시기인 거야. 그래서 이 건축계획은 실현 가능한 계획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건축계획에 따라서 설계 리스크가 높이 결정된다고 하는데, 자, 만약에 네가 건축계획을 세우는 과정에서 목적을 정하지를 못했어.
네.
그러면 설계를 할 때 어떻게 돼?
리스크가
그치? 왜 리스크가 올라갈까?
목적이 정확치 않으니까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휘둘리죠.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왔다 갔다, 그치? 계속 시간도 늘어나고 그 다음에 비용도 더 생길 거야.
네.
그래서 건축계획이 실현 가능한 건축계획이 돼야 되고, 건축주의 목적이 분명해야 되고, 그 다음에 결정의 우선순위가 결정이 있어야지 그 다음에 설계를 할 수 있는, 그래야지 설계가 리스크를, 불확실성을 낮추면서 할 수 있는 거야.
네. <laughs> 줄어들죠.
자, 만약에 수익성 건물이다. 그러면 건축계획을 쓸 때 첫 번째, 시장조사에선 어떤 용도로, 그리고 어느 정도의 면적으로, 그래서 얼마 정도의 내가 임대료를 받을 수 있을 건가를 조사를 해야 되고, 규모 검토에서는 그러면 내가 여기다 얼마 정도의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를 내 땅에서 알아야 되겠지, 그치?
음. 네.
그렇게 했을 때 공사비가 얼마가 나올지 또 있어야 될 거고, 그래야지 수익이 얼마가 날지가 나와.
네. 가장 수익성 건물이니까.
그렇지. 내가 투입된 비용 대비 수익이 얼마가 날지가 나와. 만약에 임대용 건물이면 임대료가 얼마인지, 분양이면 판매할 거면 판매 대금이 얼마가 나올지, 그리고 자금 계획은 건축에 필요한 자금을 내가 어떻게 조달을 할 거냐.
임대료 얼마나 아, 다 내가 가진 걸로 할지, 뭐 대출을 받을지.
그치. 그렇지. 근데 내가 가진 자금을 가지고 건축을 하는 건축주는 사실 우리나라에서 0.1%도 안 돼. 거의 대부분의 건물을 지을 땐 대출을 받게 되는데, 이 대출을 받는 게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리스크는 더 커지는 거야.
음, 그렇죠. 나중에 대출금 갚아야 될 것도 있고.
대출 금액 갚는 거에 문제가 아니고, 예를 들어서 대출을 금액을 많이 빌리면 그만큼 이자가 올라가.
아,
근데 만약에 토지를 살 때부터 대출을 받으면,
토지에도 대출을 들고, 그럼 건축할 때도 대출
그치. 그러면 토지를 산 순간부터 건물이 준공될 때까지 다 대출이자를 내야 되는 거야.
계속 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치. 그러면 공사 필요한 자금만 내가 대출을 받겠다. 그러면 공사 시작하고 끝날 때까지만 이자만 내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어떤 리스크가 있느냐.
그렇죠.
공사 기간이 만약 길어졌어. 시공사하고 분쟁이 생겨.
1년짜리인데 막 2년 되고 이러면
그러면 기간이 1년에서 2년으로 늘어나면 1년 동안 이자를 계속 내야 되는 거야.
더 내야
그렇지. 그래서 건축에 필요한 자금을 내가 어떻게 조달할까도 중요한 건데, 최소한 마지노선이 얼마냐면 전체 사업비의 20% 정도는 건축주가 가지고 있어야 돼.
아, 최소한의 진짜.
그렇지. 그리고 진행계획, 언제 설계를 시작해서 언제 건축을 하고 언제 임대 분양을 할 거냐 도 중요한 거야. 왜냐하면 어쨌든 이 건물을 지어서 나는 임대를 하거나 분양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어느 특정 동네에서 건물을 지어.
네네. 네.
그러면은 임대가 잘 된 시즌이 있지.
그쵸.
분양이 잘 된 시즌이지. 거기에서 역산을 해서 언제쯤 시작하겠는지를 정하는 게 좋아.
그때 이제 건물이 팔리거나 뭐 나갈 때.
그렇지. 왜냐하면 그래야지 기간을 최소화하고 대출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리고 어떤 건축사하고 설계를 할 거냐가 이제 건축 계획에서 하는 거야.
그렇죠. 음.
자, 그런데 수익성 분석을 했는데 수익이 안 나와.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안 하는 게 낫죠.
그치?
과감하게 <laughs>
과감하게 포기를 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계획에서 실현 가능한 건축 계획서. 여기는 뭐가 필요하다고 했지?
만들고.
목적. 그 다음에 결정 우선순위.
네, 아, 네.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설계는 어떻게 하느냐? 계약하고 기본 설계, 중간 설계, 허가, 실시 설계, 견적 준비, 건설 찾기가 설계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야.
건설 찾기. 네.
자, 설계 계약은 설계 리스크를 관리하는 기준이 돼.
네.
아까 내가 리스크의 높이는 이 전 단계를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 리스크 높이가 결정된다고 했지, 그지?
네.
그리고 이 리스크를 관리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 이 관리의 기준이 되는 게 계약서인 거야.
음.
그러면 기본 설계는 그치, 당연히 중요하지.
중요하네요. <laughs>
기본 설계는 건물의 기본을, 틀을 잡는 거야. 그래서 개요, 평면, 단면, 입면들이 기본 설계에서 나와. 중간 설계는 마감을 결정하는 거야. 그래서 기본 설계 도면에다가 재료 마감표하고 창호도 정도까지 나오는 게 중간 설계.
중간 설계.
허가는 이제 지자체 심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고, 중간 설계에서 구조, 기계, 전기 이런 전문 설계들이 추가가 된 게 이제 설계 도면이야. 실시 설계는 견적과 시공에 필요한 설계 도면을 만든다.
시공이.
자, 그러면 건축주가 설계를 할 때 얻는 결과물이 뭐라? 꼭 가져야 될 결과물이 건축주의 계획이 반영된 견적과 시공이 가능한 자세한 설계도면.
네. 가능한. 네.
건축주의 계획이 반영된 거는 기본 설계, 중간 설계에서 나오는 거고, 견적과 시공이 가능한 설계 도면은 허가하고 실시 설계에서 나오는 거야.
다 나온 거죠.
그래서 허가 도면에다가 수량산출서 내역서까지 더해진 게 실시 설계. 그리고 견적 준비는 좋은 건설사를 찾기 위한 준비 작업이 이제 견적 준비가 돼. 여기서 하는 게 보증 조건, 공사비 지급 방법, 견적 조건을 결정하는 게 견적 준비이고, 건설 찾기는 당연히 견적을 받는 것이.
공사비 지급방. 네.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네.
자, 그러면 설계 리스크 관리를 한다고 하는 게 아까 계약서라고 했지. 계약서에는 크게 두 가지. 건축주가 설계비를 얼마를 어떻게 줄 거냐, 그리고 건축사가 나한테 어떤 설계도면을 줄 거냐. 이 두 가지가 가장 핵심 사항이야.
네네.
그래서 설계비 지급 시기는 보통 5단계 정도로 나눠서 지는데, 계약할 때 중간 설계, 그 다음에 허가, 실시 설계, 준공, 이렇게 5단계로 이렇게 비율별로 같아.
오. 아까 그 순서랑 거의 같네요.
그리고 설계도서는 내가 건축사한테 받아야 될 설계도서가 무엇이 있는지가 목록으로 만들어져 계약서에 첨부가 돼야 돼.
이거 들어가야 되고, 들어가야 되고.
그렇지. 자, 그럼 설계도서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자.
아,
설계도서는 5가지로 되어 있어. 도면, 계산서, 시방서, 수량산출서, 내역서.
계산서, 시방서, 수량 산출래.
그래서 설계도면은 건물이 완성됐을 때를 자세하게 표현하는 거야. 과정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완성됐을 때의 모습들을 보고.
이런 모습일 겁니다.
그렇지. 그래서 그거를 평면도 위에서 봤을 때, 잘라서 봤을 때, 밖에서 봤을 때, 창호만 따로 떼서 상세한 것만 보는 거야.
상세.
계산서는 어떤 기준과 계산에 따라서 설계를 했는가. 구조계산서, 설비용량 계산서 등이 이제 계산서에 들어가는 거고, 시방서는 이 건물을 어떻게 짓느냐.
음,
여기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 시방서, 창호 시방서, 조적 시방서, 정말 많은 시방서들이 있어.
그걸 다 내놔요.
그렇지. 수량산출서는 이 건물에 어떤 자재가 얼마나 들어가는가를 위치별, 부재별로 수량을 뽑아놓은 어렵지.
위치별로도 뽑고, 부재별로도 뽑고.
그렇지. 그리고 내역서는 수량 산출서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공사비를 산출할 수 있는 수를 내역서라고 해.
음, 네네.
자, 그러면 요건 이제 설명을 다 했지?
네.
그럼 설계도면 따로 설계도면 건축, 구조, 기계, 전기, 소방, 통신 등등등등 있어.
따로 빼. 등등등 뭐 이런.
건축 설계도면은 건물의 형태, 외관 등을 보여주는데 사람으로 치면 근육, 피부 정도가 될 거고, 구조 설계도면은 기둥, 보, 슬라브, 그 다음에 벽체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뼈, 그치.
뼈.
기계도면은 급수배수, 물이 어떻게 들어가느냐, 물이 어떻게, 그렇지, 장기.
그럼 장,
전기 설계도면은
뭐, 신경?
전력, 그러니까 전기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통신이 들어오고 그리고 불이 켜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전력은 전기가 들어가는 거, 전등은 불이 켜지는 거, 그 다음에 통신은 그렇지, 통신.
통신은 설비.
그래서 사람으로 치면 혈관하고 신경계야.
혈관, 혈관 신경.
소방은 비상조명, 불났을 때 조명등 켜져야 되지, 그지?
그렇죠.
불났을 때 스프링클러 빵 사람으로 치면 면역체계.
팡 터져야 되죠.
토목도면은 지하층 있는 경우만 해당이 되는데 흙막이 설계가 여기 들어가.
네.
자,
흙막이 설계는 봐도 봐도 신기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우선 익숙치가 않아. 왜냐면 건물은 내가 도면을 보면서 내가 상상을 할 수 있잖아.
맞아요.
흙막이 설계 도면은 건물을 짓고 나서는 안 보여.
지하?
다 묻혀버린, 그렇지.
밑에 있으니까.
자, 그럼 이걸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요 중간에 기둥이 보이지, 그지?
네.
요 기둥을 보면 이 기둥에서 기둥을 자세하게 그린 게 설계도면이야.
설계도면
그러면 이 기둥의 크기, 철근의 굵기, 철근의 개수가 결정된 이유가 어디서 나왔느냐?
5cm짜리가 들어갔는지.
그치.
<laughs>
철근은 보통 10mm, 13mm, 16mm, 22mm. <laughs> 여기 계산서에 따라 나온 거야. 구조 계산을 해서 기둥의 크기를 얼마여야 되고 이 기둥에 철근들이 얼마나 들어가야 되는지를 계산서에 따라서 그걸 뽑는 거야. 그리고 기둥을 공사하는 방법이 시방서, 그리고 기둥에 철근하고 레미콘이 몇 개가 들어가는지를 뽑아놓은 게 수량산출서, 그리고 기둥의 공사비를 계산할 수 있는 게 공내약서인 거야.
시방서에. 아, 동네약수.
그래서 기둥 하나를 만들려면 도면, 계산서, 시방서, 수량산출서, 내역서가 있어야지 기둥 하나를 할 수 있는 거야.
기둥 하나도 있는데 건물 하나면 또 얼마나.
그렇지. 자, 그럼 설계의 순서를 보면 기본 설계, 중간 설계, 허가, 실시 설계로 진행된다고 했는데 기본 설계 이제 뼈대를 잡는 작업.
네.
아까 얘기한 구조가 아니야.
네.
건물의 뼈대. 그리고 중간 설계는 여기에다가 피부, 신경, 소화기관이 이제 여기 들어가.
그 뼈대.
그리고 허가에서 이게 오케이 되면은 실시 설계에서는 상세도, 그리고 수량산출서 내역서가 들어가서 설계가 완성이 되는데, 만약에 중간 설계에서 뼈대를 흔들었어.
오케이.
그러면 그렇지.
다시 처음으로 가야죠.
실시 설계에서 뼈대를 만들었어.
이때도 다시 또 처음으로 가야죠.
그렇지. 만약에 중간 설계에서 피부를 손댄다. 그럼 중간 설계만 다시 하면 돼.
그렇죠.
근데 뼈대, 건물의 평면의 방의 크기를 바꾼다든가 기둥의 위치를 바꾼다든가 문을 바꾼다든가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처음부터 다시 해.
아예 처음부터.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처음부터 다시 가야 돼. 그래서 건축 설계는 순서대로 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인 거야. 그러니까 뼈대부터 잡고 덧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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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이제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실수를 줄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건축주가 목적도 없고 결정 우선순서도 없으면 중간 설계 했다가 이거 안 해요. 다시.
다시.
허가 받다 이거 안 해요. 다시.
최악이에요, 최악.
실시설계 또 이거 해요. 다시. 이러면은 내가 리셋이 계속 되는 거야.
리셋이에요, 완전.
목적이 바뀌었다는 거는 건물의 용도가 바뀐다는 거거든.
완전 근간이 흔들리는 거네요.
그렇지. 완전 근간이 안 되는 거야.
아,
결정 우선순위 아까 얘기했듯이 1층 상가하고 2, 3층이 주택이 있는데 원래 시작은 1층 상가에다가 내가 힘을 좀 주고 싶었어. 여기 임대료를 많이 받으니까.
네. 근데 생각해보면 갑자기 2, 3층 하고 싶어. 그럼 다시 돌려야 되는 거죠.
그렇지. 그러면 1층 상가에서 면적을 줄이거나 그렇게 가야 되잖아.
음.
그럼 다시 가야 돼. 그래서 설계는 건축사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건축주하고 같이 해야 되는데 만약에 기본 설계를 했는데 건축주가 확인하지 않고 중간 설계로 넘어갔다.
건축주와 파견
그러면 다시 가야 되는 거야.
그만큼 기간도 늘어나고
그렇지. 중간 설계까지 갔는데 건축주가 확인 안 했다? 또 다시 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각각 단계마다 건축주는 반드시 이 설계가 내가 원하는 목적에 따라 됐는지를 확인하는 절차들이 필요해. 그래서 설계는 건축사 혼자 한다는 게 아니야.
함께
함께. 그리고 뭔가를 결정할 때 건축사가 조언을 해주겠지. 이게 더 나은 방법입니다. 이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안 해. 만약에.
머리 아프죠, 그럼.
그러면 계속 뒤로 늘어나는 거야. 그래서 설계가 잘 되기 위해서는 계획이 잘 서야지 설계가 잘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최종적인 목표는 계획이 반영되고 견적과 시공이 가능한 자세한 설계도면이 나와야 돼.
네. 시공이 가능한 자세.
계획이 반영이 안 됐다면 다시 설계를 해야 되는 거야.
처음부터.
견적과 시공이 가능한 설계도면이 안 나왔다면 아니지.
그것도 처음부터.
얘는 공사할 때 사고가 다 터지는 거야.
아, 아. 그럼 장난 아니에요.
그렇지. 차라리 계획이 반영이 안 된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럴 수도 있겠.
<laughs>
이미 나왔는데 만약에 들어갔으면, 아우.
그치. 계획은 다 됐는데 계획에 따라서 설계는 했는데 공사할 수 있을 정도의 자세한 설계도면이 안 나왔으면 그거를 다 어디서 해결을 해야 되는가 하면 공사할 때 해야 돼.
근데 더 최악은 계획도 반영이 안 되고 설계도 제대로 안 된다.
아, 어떡해.
그러면은 공사를 하다가 이 벽이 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하라는 대로 다시 또 다시 고쳐야 돼.
<laughs> 그치? 시공사는 도면대로 한 거거든.
그쵸.
그러면 또 다시 해야 돼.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도면을 확인을 해야 되는 과정을 거쳐야 되니까 도면을 볼 줄을 알아야 되죠.
네. 그렇죠.
<laughs> 우선 요번에는 많은 시간을 설명을 하진 못하고 그냥 도면이 어렵지 않다, 어떻게 봐야 되는지만 잠깐 설명을 할게요.
가장 많이 보셨던 파트기도 해요.
아, 그래?
강의 올라왔던 것 중에서 인기가
<laughs> 자, 평면도가 있으면 딱 보면 어때? 너무 복잡하잖아.
네, 어렵죠.
자, 그럼 여기서 조금 단순화를 시키는 방법이 뭐냐 하면은 여기에서 벽이라고 생각되는 걸 머리에서 색깔을 칠해봐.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분을 하는 거죠.
그지?
네.
그리고 나서 창도 이렇게 색깔을 머릿속에서 칠해보면 공간들이 이렇게 나올 거야. 이 공간에다가 이렇게 이름을 붙여봐. 도면에 있는 침실이, 거실, 침실, 화장실, 주방, 발코니, 계단실, 현관.
침실, 화장실, 주방.
이렇게 하면 요 전체 공간에 대한 것들이 머릿속에 들어오는데, 내가 저번에 얘기할 때 도면 볼 때 준비해야 될 게 뭐가 있어야 된다고 했어.
네. 네, 상상력?
그리고 줄자.
뭐. 아, 줄자. 아, 그쵸.
<laughs> 그렇지.
길이를 알아야 되니까. 또.
줄이 보통 일반인들은 도면에 있는 이 길이 감각을 잘 몰라. 그래서 내가 익숙한 공간에서의 길이를 내가 안방에서 제일 많이 사용 있다. 그러면 안방의 사이즈를 줄자를 한번 재봐. 그럼 요 공간의 넓이, 부피를 알고 도면을 봤을 때 그 도면에 표시되어 있는 수치를 가지고 머릿속에서 그렇지.
아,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10cm가 줄어들었으면 아, 내 이 방보다 10cm가 작구나. 그렇게 아는 거야. 자, 그러면 도면을 볼 때 어떻게 봐야 된다고 했어? 내가 그 도면에 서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도면을 보는 거야.
상상력.
그렇지. 여기 동그라미 빨간 데 서 있어. 그러면 도면 왼쪽에 DN이라고 돼 있지, 그치?
네, 내려간다.
DN은 다운.
다운, 내려간다.
그렇지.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위에 up이라고 돼 있지.
올라.
올라가는 거야.
네.
머릿속에 내가 딱 서 있을 때 이쪽 계단으로는 내려가고 이쪽 계단으로는 올라가는 거야.
내려가고, 올라가는.
그치? 자, 그럼 문 앞에 서 볼게. 여기서 1000이라고 돼 있는 거는 문의 폭.
폭.
그렇지. 근데 실제로 이 폭이 다 나오진 않아. 문 틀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한 900 정도, 90cm 정도 될 거야.
아, 줄어들죠.
문이 도면이 이렇게 돼 있지. 문을 어떻게 열어?
당겨서 열어요.
그렇지. 이렇게 여는 거야. 이렇게. 현관에 들어가 보자. 현관에 있으면 앞에 뭐가 있어? 이상한 게 F2 뭐 소 써 있잖아.
네.
겁내지 마. 도면 어딘가에 그거에 대한 설명이 있어.
아.
어떻게 있느냐. 이렇게.
아.
소는 소화기, 단은 단독 경보 형 감지기. 자, 그리고 아까 F2라고 돼 있었지. 뭐, 여기 보면 뭐 돼? 201호 F2는 신발장, L 1300, 폭 1.3m짜리.
네. 1300.
얘 신발장이 거기 들어간다. 자, 여기 또 뭐가 있어?
중문?
그렇지, 중문인 거야. 문이 세 개로 나눠져 있지.
이렇게. 네. 삼중.
그렇지, 3문으로 하는 거야. 자, 이제 거실로 들어왔어. 앞에 보면 뭐가 있어, 이제?
거시, 아, 창문.
그렇지. 이렇게 창이 보여. 그치?
네.
오른쪽에
소파 놓을 자리?
그렇지, 소파 놓고 왼쪽에 그렇지.
TV 놓을 자리.
그리고 에어컨 보이지.
아, 에어컨까지.
자, 근데 이걸 점선으로 표시한 거야.
네. 아,
왜 점선으로 표시했을까?
이렇게 놓을 수도 있다?
놓을 거다 라는 계획인 거야.
아,
그렇게 해서 도면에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는 준공할 때 이게 들어있는 게 아니야.
음,
나중에 이렇게 쓸 거다라고 하고 표시를 해 놓는 거야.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 자, 전기 도면을 봤을 때 여기 거실이 있기 때문에 여기 에어컨이 있고 여기에 그렇지, 콘센트하고 통신이 들어가야 되지, 그치?
네. 에어컨 자리. TV 콘센트 놓을 자리. 아, 네네네.
그리고 소파가 있고. 자, 만약에 소파하고 에어컨하고 TV가 안 그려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
어딘가에는 놔야 되는데, 다시 뚫어야 되는.
그거를 전문 설계하시는 분들이 그냥 임의로 놔.
그렇죠. 아, 그냥 여기다 놓지 않을까? 이러면.
그렇지. 그렇게 추측을 해서 넣는 거야. 근데 내가 이 건물을 쓰거나 아니면 임대를 준다고 했을 때 임대자들이 소파를 어디에 놓을지, TV에 어디에 놓을지, 에어컨을 어디에 놓을지가 있어야지. 거기에 맞춰서 전기, 기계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는 거야.
다.
그래서 주택을 설계를 할 때는 반드시 건축 평면도에다가 가구 전자제품을, 그렇지, 이걸 표시를 했을 때 어떤 장점이 있느냐 하면 아까 건축, 구조, 기계, 전기, 통신, 소방 도면이 있다고 했잖아.
네.
그지? 만약에 가구하고 주택에서 가구하고 전자제품을 건축 평면도에 표현을 했으면 네가 나중에 전기도면, 기계도면이 없더라도 볼 때 안 봐도 돼. 왜냐하면 거기 가구에 맞춰서 이미 나 있을 거기 때문에.
음, 놨으니까. 네네.
근데 만약에 건축 도면에 그게 없다면 너는 이만큼 두꺼운, 그렇지, 전기도면에 콘센트가 맞게 들어가는지 일일이 다 확인해야 되는 거야.
다 하나하나 <laughs> 와야 되는 거예요. 아휴,
그래서 건축 평면도에 가구 전자제품을 표현을 하게 되면은 기계하고 전기도면을 굳이 안 봐도 되고, 그렇지, 내가 써야 될 리소스가 줄어드는 거야.
시간이 확 주는 거예요. 그렇죠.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거야. 근데 안 했다 하면 내가 일일이 다 확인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어떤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도면이 간단히 나오는 경우는 가구가 없이 나와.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은 거실에서 보면은 보통 창이 넓은 걸 원하잖아.
네, 그렇죠. 통창 같.
그렇지, 통창을 했는데 에어컨을 들어가야 돼.
그러네. 어디로 놔야 될까 고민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붙박이장에 만약에 들어가는데 창이 끝까지 돼 있으면 붙박이장을 놓더라도 못 열어.
다 못 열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가구나 이런 것들이 반드시 건축 평면도에 표현이 되는 게 건축주 입장에서는 내가 들어갈 리소스를 줄이는 거고, 전기나 기계 설계를 하실 분들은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거고, 거기에 맞춰서 배치만 하면 되기 때문에.
거기다 넣기만 하면 되니까. <laughs> 그렇죠.